마음껏 사랑하다가 마음껏 행복하다가 원 없이 놀다 가련다 친구여 장을 높이 높이 들어라 청춘이 머물 수 있게 두구 8 8 1234구구 삼사 구구 88 1 2 3 4 9 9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삼일만 아프다 가자 자다 같이 구구 88 1 2 3 4 해? 88 1 2 3 4 구구 88